네, 여러분, 이포입니다. 오늘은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 업그레이드 편 2편. 자, 우리가 그 전에 용암 해봤잖아요, 아까.
네.
근데 그건 너무 사기예요. 너무 빨리 내려와.
네.
야, 야간 투시 맞네? 야, 세 개만 챙겨, 나 양심 세 개만 챙겨가자. 아니, 죽어도 다시 할 건데. 야, 뭐, 갑옷과 나가는 곳. 빨리 가자.
일단 여기에서,
빵! 이거 사기인데? 근데 이거 도티님이 해봤던 거잖아.
네. 이건 도티님이 해봤던 건데, 이제 우리 이제 시작하러 가죠.
야, 어디가 시작인가요?
이쪽이 시작하러 가면 될 겁니다.
여기야?
여기는 아니고, 여기는
여긴 염색이잖아. 가죽! 여기서 뭐 만들었는데, 여기 뭐 만들래? 창고인데.
오, 일단 근데 저기까지는 어떻게 가죠, 우리가?
전 가죽 풀세트 만들게요.
그러면 우리가 크리에이티브로 날아가지고 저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닌데?
맞아요. 그래야 우리가 여기서 미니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크리에이티브로 바꿔가지고 저기 앞에 무지개 있는 곳까지 가면 되는 모드입니다.
진짜?
근데 제가 예전에 이 모드를 한번 해와가지고 아는데요. 이제 우리가 저쪽 그 무지개와 어떤 못생긴 게 있는 데로 가면 됩니다.
무지개가 어디 있는데요?
저쪽 뒤에 보시면 있습니다. 님은 이 갑옷 무엇인가요?
근데 어떻게 가, 저기로?
그건 제가 어떻게 알아요?
다른 데 찾아보자. 꼭 깔아주세요. 그러다고
이제 이거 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시면 안 되나요?
크리에이티브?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알았습니다. 나갈게요. 그래요.
저도 0.15.1로 바뀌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뭔가 사기인 것 같은데. 일단은. 원래 이거 TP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게 TP가 안 돼가지고, 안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아직 버전이 핸드폰이라 가지고 우리가 이 텍스트는 뭔가요? 마크마스터인가요?
아니?
이런 texture pack, 아, 맞아. 아까 저가 texture pack을 끼고 나왔죠. 이것 봐봐요, 대형님. 대형님도 지금 양복을 입고 계셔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건데요.
내가 왜 양복을 입어? 일단 올라가자.
잠깐만. 근데 여기서 위에서 용암이 흘러내리는데
근데 우린 지금 안 하고 있잖아. 야, 용암, 양털 그만 부셔.
이제 용암이 흘러내릴 겁니다.
이거 레버 내려야 돼. 레버 내렸어?
지금 용암 흐르고 있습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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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은, 크레로, 야, 이거 진짜, 원래는 뭐 버튼만 누르면 바로 TP 되는데, 빨리, 빨리 내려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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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래봐!
왜 이래. 야, 이게 여기가 야, 여기가 맨 아래야?
네.
양털 캐, 양털! 양털 캐, 양털 캐. 야! 올라갈 길, 야, 야. 야. 야, 근데 이거 양심 이거 도티님이 했다고 하는데 이거 사기야. 야, 양털 많이 캐서 바깥으로 탈출하자. 야, 치기 없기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배신자, 이놈의 배신자. 야, 이놈 배신자. 너는 나중에 큰 실수를 할 거야, 아마도.
와, 이겼다. 나 죽었다.
야. 야, 이거 양심 너무 빨리 내리는데? 야, 이거 뭐야. 야, 극혐인데? 야, 두 번째 거는 좀 재밌겠지, 뭐. 다시 나가자.
좀 크리에이티브로 좀 바꿔주세요.
그래요. 근데, 양심 좀 어렵죠?
아, 저거 잘못 들었네요.
가자! 헛! 자. 근데 마지막 맵이, 야, 저기 사기인데?
아, 맞아.
레버 내린다, 빨리 와라. 나갑니다. 나갑니다. 저 먼저 내려가 있을게요. 용암 내려와.
내려오지 마! 님, 내려오지 마. 제가 올라갈게요. 으악.
안 죽었어요, 아직.
죽었죠?
아니요, 안 죽었는데요. 아까 전에 화염장이 부서져 있더라고요. 화염장이 떨어졌더라고요. 어딨나요? 와,
저도 죽을게요. 클로징 합시다. 아! 사람 살려. 자, 클로징 합시다.
아니요, 이제 클로징 하자.
아니지, 두 번째 맵도 해야지.
일단 처음 클로징으로.
네, 그러면. 자, 오늘 한번. 자, 용암이 떨어졌다 해봤는데 좀 어떤가요, 소감?
어렵기도 하였지만 좀 재밌기도 했습니다. TP가 안 되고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재밌긴 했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뿅.